이 손맛 있는 것 같다. 물바는 억수신데 손맛 있는 것 같지? 와, 내 잡는다 이거. 이 주꾸미예요. 주꾸미. 주꾸미야. 어, 그림 좋다. 종규야!
형님, 이거 쭈꾸미 죽은 거 아닙니까?
종규야. 종규야 봐봐. 왔다 왔다 왔다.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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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꾹꾹 하거든. 오, 봐. 다리 한 개 걸렸다. 오, 오, 오. 오, 종규 떨치.
떨치.
종규 떨치. 오, 다리 한 개 걸렸다. 야, 봐봐. 종규야. 이게 쭈꾸미입니다. 실학 우리 우리 고성 쭈꾸미예요. 종규, 어, 우와, 종규 크다. 오, 우와, 크다, 종규. 우와.
최고 작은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잡은 사람 중에. 이게 기술인 게라, 얘. 절대로 내한테 잡히면은 아니 못 떨어진 나가는 게라 그냥.
종규야, 종규야, 뭐 묵직한데. 종규야, 묵직한데. 어! 푸, 푸, 푸. 당금 올라온다 이거. 당금면 종규야, 당금 올라온다. 와, 이거, 아, 이건 억수 묵직한데 두 마리야 이거. 와, 이거 멋이 묵직한데. 짠. 종규 니거 내가 내가 잡아줄게 오늘. 짠, 짠. 당금 올라온다니까 지금. 이제 탄력 받았어. 감자 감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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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았어. 종규야, 종규야,
야, 형님 아까부터 와.
종규야, 당금 올라온다. 꾹꾹 하잖아, 제발. 와, 손맛 지긴다. 꾹꾹 한다. 저 초대 봐봐. 꾹꾹 한다. 꾹꾹, 꾹꾹 안 하나? 꾹꾹 한다 해봐라. 당금 올라온다 해봐. 당금은. 당금 올라온다 이거 봐라. 짠.
형님 아까
당금 올라온다 이거.
그 오 초 기다리고 있지 형님.
종규야, 당금 올라온다. 어?
오 초 기다리고 있지. 저도 끈적끈적하거든요.
그, 어.
이거 도망 안 간다니까 형님.
진짜 올라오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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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샷 찍어줘봐, 저거. 저 안 올라오면 죽는다, 니는. 씨, 물에 가라, 아이.
에이, 형님, 그, 이, 거짓말 안 합니다, 형님. 어이, 뭐?
어, 이야, 끈적하이. 야, 다리하기 밖에 안 타고 있는데 지금. <laughs>
어. 아, 그래서 손맛이 좀 있었구나. <laughs> 이 줄이 걸려가지고.
종이, 니 오늘 쉬라. 내가 잡아줄게. 또 잡았다. 또 올라온다.
이야,
종규 쉬라. 당금 올라온다 봐라.
형님. 와, 형님하고 낚시 다니면서 오늘 이런 광경 처음 봤습니다. 와, 계속 올리시네.
종규야 쉬라. 종규 쉬라. 종, 종규 쉬라. 끈적하더라 종규야.
어, 오늘 형님, 뭐, 되네, 형님.
이비기에 걸렸어. <laughs> 종규야, 비도 오는데 나 좀 쉬라 안에서. 내가 잡아줄게. 이비기야. 전부 다 그랬죠 오늘 내가. 응? 짠.